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 물이 많이 부족한 다육이들은 비를 맞춰주면 통통하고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을 주셨다면 다육이들을 비를 너무 많이 맞추면 안 되고요. 물이 많이 고픈 다육이들은 이런 날 베란다 걸이대나 그리고 노지에 내놓으시면 비를 흠뻑 하루 정도 맞춰도 좋습니다. 비를 맞히게 되면 잎장이 통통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또 보여주죠. 오늘은 다육이들을 비를 맞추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 다육이를 제가 협찬을 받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그리고 우리 밴드의 또 회원님이시고 천사님이 계시는데요. 그분께서 다육이 영상을 찍는데 도움이 조금이나마 됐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제게 또 입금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고 예쁜 다육이 사서 영상을 찍는데 도움이 조금이나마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 주셔서 제가 또 기꺼이 감사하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육이를 골랐고 그 다육이가 오늘 집에 또 외출했다 돌아오니까 이렇게 도착이 돼 있네요. 꼼꼼하게 포장을 해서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어떤 다육이가 왔는지 한번 제가 언박싱을 하면서 우리 또 유튜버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솜으로 싸서 꼼꼼하게 포장을 잘 했고요. 지금 살짝 보이죠? 이렇게 한 다음에 박스를 또 한 번 넣어서 가장자리에 솜을 또 가득 채워서 그렇게 보내왔더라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가격이 조금 있는 아이라 꼼꼼하게 포장을 했는데도 잎장이 하나 <laughs> 이렇게 부러졌습니다. 맨 위에 잎장이 하나 이렇게 뚝 떨어져서 부러져서 왔네요. 이 정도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양호하게 왔습니다. 포장을 정말 잘 해서 보냈네요. 오, 솜이 <laughs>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포장을 잘 해주셨네요. 오, 엄청나게 큰 대품이죠. 제가 이 아이를 정말 꼼꼼하게 제가 골랐습니다. 마음에 든 다육이 골라서 영상 찍으라고 해서 보고 또 보고 결정을, 잎장 2개 떨어졌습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게 포장을 한 겁니다.
신났죠? 목소리가 <laughs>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선물은 역시 항상 받아도 받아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또 하나 부러졌습니다. 3개가 부러졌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4개 부러졌습니다. 4개. 잎장이 4개가 이렇게 떨어졌네요. 그래도 자구가 목대가 안 부러진 게 다행인 거죠. 포장 잘해서 보낸 겁니다. 너무 크죠? 정말 예쁘고 이렇게 큰 아이를 갖고 싶었는데 그렇게 쉽게 들여지지는 않더라고요. 워낙 가격대가 있어서. 그래서 이 원종 방울복랑금입니다. 원종 방울복랑금은 키우기가 정말 수월한 그런 품종이에요. 금을 키우고 싶다면 저는 이 원종 방울복랑금을 권하고 싶습니다. 우리 초보자님들은 쉽게 드릴 수가 없죠. 겁도 나기도 하고 한데 이 원종 복랑금만큼은 키우기가 아주 수월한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권장을 해드리고 싶고요. 지금은 가격이 정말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한 3년 전만 해도 이 정도 크기를 살려면 거의 100만 원 돈 그 정도를 줘야 살 만큼 가격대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정도 살려면 한 10만 원대 그 정도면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아이죠. 자구 하나만 이렇게 잘라서 잎장 7개, 6개, 7개 해도 그 당시에는 보통 거의 한 20만 원 돈 이렇게 줘야 구매를 할 수 있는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초보자님들도 이게 금을 키우고 싶다면 그냥 방울복랑금은 키우기가 아직도 까다롭습니다. 여름에 관리하기가 힘든데 이 방울복랑금은 키우기가 굉장히 수월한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이를 오늘 언박싱을 했는데요. 한번 분갈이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를 해주도록 하는데요. 저는 이 화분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구매를 두 개를 해놨었는데 하나는 방울복랑금을 심었었죠. 또 선물을 받은 방울복랑금을 심었었는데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이 정말 예쁘고요. 워낙 크기가 있기 때문에 이 큰 화분에다 심어주려고 합니다. 협찬을 해 주셨는데 어떤 다육이를 구매를 할까 고민이 참 많이 됐었는데요. 이 화분이 마치 또 있고 해서 여기에 심을 만한 다육이를 구매를 해서 심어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심어 주도록 할게요.
화분이 크기 때문에 휴가토를 아래다 깔아주고요. 이 휴가토는 중마사 크기의 이 난석입니다. 이거를 가벼워서 제가 많이 쓰고 있습니다. 분갈이 흙은 8대2 정도로 해서 심어주고요. 마사나 가벼운 난석을 80%, 그리고 상토는 20% 정도 이렇게 해주면 다육이들이 물이 잘 빠져서 무름병도 오지 않고 좋습니다. 그래서 뿌리 상태를 한번 볼게요. 뿌리도 아주 튼실하고 건강하게 잘 자랐네요. 그대로 포장을 잘 해서 보냈습니다. 조금만 솜털뿌리만 정리를 해주고요. 그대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도 튼실하고 건강하고 아주 예쁘게 잘 키웠어요. 모양을 여기가 앞으로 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를 심을 때 수형을 잘 맞춰서 이렇게 큰 핀셋이 있으면 이렇게 고정을 해서 심어주면 좋습니다. 그대로 하고요. 그리고 뿌리를 흙 밑으로 펼쳐서 심어주고요. 이렇게 뿌리가 건강한 아이들 그대로 심어주는 게 좋고요. 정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다 취향에 따라서 하겠지만 이렇게 목대가 크고 그리고 다육이가 자체가 크잖아요. 이런 아이들도 뿌리를 그렇게 많이 정리를 하지 마시고 그대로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다육이들이 몸살도 덜하고 또 잔뿌리 내리는데도 쉽게 내리고 그렇습니다.
다육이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분갈이 흙은 물빠짐이 가장 중요합니다. 분갈이를 항상 하실 때는 물빠짐이 좋게 가벼운 난석을 저는 주로 많이 쓰고 있죠. 마사는 쓰지 않고 있습니다. 너무 무겁기도 하고 난석을 이렇게 섞어서 써보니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가벼운 난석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었으면 이제 빼주시고요. 그래서 목대가 지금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얼굴이 굉장히 무거워요. 워낙 자구가 지금 많기 때문에 무거워서 굵은 마사로, 중마사죠. 중마사로 복토를 해줍니다. 그래서 가장자리는 조금 살살 눌러서 고정이 되게끔 해주고요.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위에 풍성하게 자구들이 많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 목대도 튼실하지만 많이 무겁기 때문에 물 줄 때까지 지지대를 하나 딱 해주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지지대가 뭐냐면은요, 이런 겁니다. 이거는 꼬지인데요. 우리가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데 가면 핫도그라든지 어묵바 같은 거를 사 먹을 때 이런 꼬지가 나오죠. 튼실하고 많이 두께도 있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꼬지를 저는 버리지 않고 그대로 가지고 와서 깨끗이 씻어서 말려놨다가 쓰는데요. 이렇게 무거운 아이들을 지지대를 해줄 때 엄청 쓰임새가 좋습니다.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가지고 오셔서 재활용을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무거운 아이들은 이제 지지대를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네 군데로 해주면 더 좋겠죠. 움직이지 않게 물을 한번 줄 때까지 이렇게 해주고 자리가 다 잡힐 때까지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선물 받은 다육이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원종 방울복랑금이고요. 엄청나게 큰 그런 아이입니다.
협찬을 해주신 구독자 우리 가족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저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예쁘게 키워서 아름다운 모습 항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종 방울복랑금은 물을 주실 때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 뿌리를 그렇게 많이 정리를 하지 않고 그대로 분갈이를 했죠. 이런 경우에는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물을 흠뻑 줘도 됩니다. 그리고 이 원종 방울복랑금은 제가 키우기 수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물 줄 때 어떨 때 물을 주냐면 잎장이 쪼글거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 원종복랑금은 그래서 물 주기가 굉장히 수월하고요. 잎장이 물이 고프면 쪼글쪼글해집니다. 그럴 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조금 서늘한 곳에서 키우는 게 좋고요. 햇빛은 여름에는 반드시 차광을 해주고 서늘한 곳에 두고 키우면 여름만 잘 버티고 그러고 나면 가을부터 봄까지 또 자구도 많이 달고 예쁘고 튼실하게 잘 자라줍니다. 그래서 물이 고플 때는 항상 잎장이 쪼글거리기 때문에 그때까지 물을 주지 마시고 잎장이 쪼글거리기 시작을 할 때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서 뿌리 정리를 안 했다면 열흘 정도 있다 물을 한번 흠뻑 주시고요. 그리고 뿌리 정리를 했다면 물을 주지 않고 20일 후에 그 정리한 부분이 다 건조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물을 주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선물 받은 원종 방울복랑금 언박싱을 같이 하면서 분갈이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런 아이 한번 품어보고 싶었는데 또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쁘게 잘 키워서 늘 아름다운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